안녕하세요. 매튜 소식입니다. 15일 홈쇼핑 3개의 광고가 있었는데 전체 매진입니다. 다음은 댓글들 반응입니다. 오늘은 우리 호중님 광고하는 홈쇼핑 세 곳에서 얼굴도 실컷 보고 제품도 구입하고 기분 완전 좋습니다. 와규 장조림도 자주 했고 오늘은 아침부터 초유 프로틴, 오후에 와규 장조림, 거기에 저녁에는 파불고기라 연속 3개였다는 거 감안하면 매진은 대단한 겁니다. 파불고기는 육수가 있어서 국물이 정말 시원하고 버섯, 당면 등을 넣고 마지막에는 청경채 넣고 살짝 익히면 정말 맛있습니다. 맛있다는 후기 많아서 오늘 구매했습니다. 불고기는 꼭 집에서 제 손으로 한 것만 먹었는데 호중님이 저를 변화시켰습니다. 네, 파불고기 정말 인기 많습니다. 너무 맛있고 영양 만점입니다. 뭐 먹었냐고요? 호중님이 30분 동안 계속 물어보시니 대답하겠습니다. 저 오늘 저녁 밥하고 파불고기 먹었습니다. 이상 매튜 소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